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텔라루멘을 가지고 왔습니다. 횡보하고 있죠. 하지만 우리의 기준점에서 되게 좋은 소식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게 부각되면 힘 실린다. 야, 이거 추세 전환하려고 하네? 터진다? 요거 먹으러 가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진짜 한 걸음 남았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뭐가 보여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엉뚱한 종목 잡고 기도만 하고 있으십니까? 시장은 불장을 위해 차근차근 전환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계좌만 파란불이라면 이 방식은 분명 틀렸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해결을 위해 제가 확실한 주도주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100배 프로젝트를 위해 일단 텔레그램방 입장 코드부터 100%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안에서 빠르면 하루에 하나, 늦어도 3일에 한 종목씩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긴 말 안 할 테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까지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지 몸으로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증거, 최근에 어떤 종목 나갔다? 지난 12월 1일 무덴코인. 남들 다 공포에 떨 때 우리는 120원 아래 바닥에서 쓸어 담았습니다. 그러자마자 어떻게 됐다? 여러분, 바닥 짚이고 이후 횡보 나오고 급등 나오는 거 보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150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320원까지 갔다라는 걸 여기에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최근 좀 고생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하나 먹는 것만으로 숨통이 트이셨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음 종목 이미 분석 끝나고 매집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으니 이번 열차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당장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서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스텔라루멘은 리플에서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이죠. 하다 보니까 리플이 올라가면 스텔라루멘도 항상 올라갑니다. 그래서 리플에서 어떠한 호재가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뜬 내용이 뭐다? 미국의 통화감독청에서 리플 내셔널 트러스트 뱅크 신청 조건부 승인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리플이 이렇다면 스텔라루멘도 요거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 첫 번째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좋은 내용이 들려오게 되다 보니까 리플의 매집을 서두르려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나스닥 상장사를 통한 움직임이 과해지고 있다. 그러면 순수 매집 절대량이 커지는 모습이 호재랑 더해지게 된다면 그럼 리플부터가 여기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요 꿈틀 한 번에 꽤 크게 터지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스텔라루멘은 리플보다 변동성 크게 액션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야 이거 20일에 박스권 돌파하면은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쏘겠네? 그럼 60일 이거 돌파까지 확실하게 보여주게 된다면 여기 근처까지는 일단 한번 쏠 가능성 있다라고 생각을 하며 열려있는 공간 요거 따라가 보는 선택을 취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스텔라루멘 지금 어려울 것 없이 시간 조금 투자하는 걸로 저거 먹을 수 있다? 안 하는 게 더 이상하게 되겠죠. 그러면 12월에서 1월에 일정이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만 생각을 하며 넉넉하게 그냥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길면은 한 달이라고 하더라도 짧으면 2에서 3주, 이건 충분히 해볼 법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걸 이제 행동으로만 옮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여 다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뭐 상황이 다 다른 거니까. 근데 옆에서 열심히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좀 아깝잖아요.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보지. 그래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려고 제가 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 그냥 다 안내를 드리자. 전략 이런 식으로까지 정리해서 발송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다 이렇게 자세히 안내드리면 어려울 거 없거든요. 헷갈리는 게 있을 때마다 이걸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매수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것도 참고해서 그냥 결과물만 뽑아내보자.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혼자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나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악순환 너무 버겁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거 끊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막연한 감이 아니라 철저한 데이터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시드머니 100배 도전하기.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운영이 되는 텔레그램 요 방으로 초대를 해드릴 건데, 근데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 빠르면 하루, 늦어도 3일 간격으로 주도주 보이면 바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최소 목표 수익률 10에서 20%, 단기 수익 전략 딱 일주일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이 나갔다? 12월 1일 공개했던 무대. 최근에 급등 기억하십니까? 일단 조정이 나오는 요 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난 다음 바닥 잡히기 시작하더니 그대로 이후 급등하면서 320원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럼 최소 150원에만 걸어놨더라도 이거는 굉장히 크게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이상까지 어느 정도 끌고 갔다면 그동안 손실이 어느 정도 컸더라도 이 한 번으로 어느 정도 만회가 되었다? 여러분들 몸으로 직접 느끼셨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시고 난 다음에 당장 매매를 안 해도 되니까 제가 어떤 근거로 종목을 선정하는지 관점부터 확인해보고 여러분들 성향이 맞다라고 한다면 저랑 같이 그때부터 움직여보면 좋겠습니다. 투자 인생의 터닝포인트 숫자 3 남겨주시는 것부터 시작이 되니 얼른 서둘러 보시면 좋겠네요.